자, 팔십칠 번이 쉬우니까 간단하게 할게요. who하고 whom이 나왔지?
네.
일단은 who하고 whom이 나왔는데, 자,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앞에 명사가 있다겠죠? 묶었어. 어디까지 묶었어? 첫 번째 동사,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묶어준다겠지? 자, 그래 놓고 이걸 빼본다겠어. 자, 이게 바로 동사가 나왔죠? 뭐가 없다? 주어. 무슨 격? 주격. 그러니까 who가 답이고 whom은 아니겠죠? Whom은 무슨 격? 목적격. Who는 주격, 목적격 다 될 수 있죠? 음. 자, 그래서 주어는 뭐야? 자, employer가 일합니다. 어, employer는 are가 동사죠? 그래, 안 그래? 자, 그래서 diligent 합니다. 몇 형식? 이 형식 문장. 자, 이 사람은 뭐야? 자, 주어가 없어. employer가 주어죠? 단수야, 복수야? 복수니까 works가 되면 돼, 안 돼요? 안 되죠. 여기다 놨어요. 주격 관계대명사는 꼭 물어보는 시험은 수의 일치하고 물어봐. 뭐하고 물어봐? 수의 일치. 이 선행사가 단수냐 복수냐가 중요한 거야. 알겠죠? 자, 일합니다. 어디에서? 이 사무실에서. 이 사무실에 일하는 이런 employer들이 are very diligent. 굉장히 근면합니다. 성실합니다. 알겠죠? 몇 형식 문장? 이 형식 문장이었습니다. 자, 정리하세요.